Hi everyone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네, 깜짝 라이브 찾아왔는데 뭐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? Hello, hi. 다들 점심은 먹었죠? 지금 벌써 뭐 3시 반이니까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촬영을 하러 왔고요. 깜짝 라이브로 이렇게 왔는데 지금 제가 어디 와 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진짜 대박. 지상낙원. 짜자잔. 빠바바빠빠. 빠바바빠빠. 이거 봐. 대박이지. 게임이랑, PC방이랑, 막 게임이랑, 여기 보면, 이렇게, 노래방이랑, 닌텐도랑, 막, 플스랑, 그 다음에 보드게임이랑, 여기 당구랑, 뭐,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네, 제가 여기 왜 있을까요? 네. <laughs> 아, 새로 이사한 집은 아니고, 네. 남자들이 환장할 것 같은 장소네? 그죠. 아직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진짜 환장할 것 같은 장소인데, 제가, 새롭게 여러분들, 프로그램을, 진행을 하게 돼가지고요. 네, 오늘 티저를 촬영하러 왔고요. 네, 그래서 보시면 짜자잔. 네, 광구석 1열. 네, 사실 제 사심이 엄청 들어갔어요. <laughs> 네, 사심이 많이 들어간, 네, 프로그램 가지고요. 네, 광구석 완전 방구석 같지 않아요? 제 방구석. 네, 유튜브로 이제 새롭게, 네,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네.
그리고 이건 외람된 이야기지만 <laughs> 사실 제 이사한 진짜 집을 여러분들 빨리 보여주고 싶은데 아직 이사가 안 끝났어요. 그래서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, 네, 집에서 또 라이브 할게요. 네. 자, 아무튼 우리 유튜브 채널에 새롭게 시작되는 광구석 1열 정말 많은 또 선후배님들 또 함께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응원해 주시고요. 그럼 또 감사하겠고요. 요거 첫 방이 언제죠? 6월 14일.
그거 말하시면 안 돼요, 아직. 그거 아직 안 돼요. 그거 안 돼요.
왜?
그거 말하시면 어떡해요.
아, 지금이 아닙니까?
야, 지금 안 돼요.
네. 이미 또 요즘 또 녹화가 됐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렇답니다. 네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네. 뭐 빨리 공지를 내죠? <laughs> 바로 공지를 내야겠다. 네, 6월. 네, 다들 비밀 지켜주신데 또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들 입 근질근질 하실 테니까 우리가 빨리 바로 공지를 할게요. 네. 자, 아무튼 6월, 그러면 6월에 여러분들, 광구석 1열 또 열심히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면서, 네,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아니 다들 비밀 지켜준다는 거 왜 이렇게 그거야, 감동이야. 네. 네, 아무튼 이렇게 잠깐이지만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7년 만에 또 이런다고? 네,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. 제대로 나중에 인스타 라이브 또 놀러 올게요. 진짜로 아직 이사가 안 끝나서 제가 <laughs> 못 가고 있어요. 빨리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Have a good day, have a good time. 저녁 꼭 잘 챙겨 먹고요. 네, 공부하는 분들 공부 열공하시고, 회사에 계신 분들은 또 열심히 또 화이팅 하시고 퇴근까지, 그 다음에 또 집에서 쉬시는 분들 푹, 더 푹 쉬시고 더 푹 쉬었어요. 열정을 다해서 쉬세요. 네. <laughs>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뿅!